나도 엄마가 있었다. 당연하다. 엄마 없이는 이 세상에 못 나왔을 테니까 말이다. 난 줄곧 지금까지 내가 엄마를 버렸다고 생각했다. 그게 살기도 편하고 주눅 들지 않기 때문이다. 그런데 문득 정말 내가 엄마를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. 난 11살 때 가출을 했다. 엄마와 아빠가 언제 이혼을 했는지는 난 잘 모른다. 그래도 11살 때 엄마가 데려온 아저씨는 내 맘에 들지 않았다. 저리 싫으면 중에 떠나라고 했던가? 11살이라고 조금 빠른 나이 같지만 가출을 시도했다. 물론 성공했다. 집 나가면서 맨몸으로 갈 순 없었다. 엄마 돈이지만 잠시 빌렸다. 어린 나이지만 갈 곳은 확실히 정했고 나름 계획도 있었다. 택시를 타고 서울역에 간다. 호남선 무궁화호를 타고 익산까지 간다. 여기서 걸어서 할머니 집까지 간다. 이게 내 계획이었다. 내가 생각해도 용감하고 무모했다. 난 그렇게 엄마랑 헤어졌다. 물론 엄마랑 11살까지 같이 산 것도 아니었다. 내가 할머니한테 간 이유는 할머니하고 같이 산 시간이 더 길었기 때문이다. 엄마랑 사는 게 낯설고 어색했다. 영 적응을 못했다. 자꾸만 생각나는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스스로 찾아갔다. 그 뒤로 엄마는 나를 데리러 오지 않았다. 그래도 엄마가 보고 싶거나 하지 않았다. 그런데 그렇게 6개월이 지난 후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다. 나에겐 여동생이 있는데 봐줄 사람이 없는지 나에게 보내버렸다. 아니, 정확하게는 할머니에게 보낸 것이다. 나 때문에 할머니가 힘들게 되었다. 그래도 이모들이 조금씩 도와주고 학교도 보내주었다. 내가 중3이 되고 동생이 중1이 되었을 때 엄마한테 연락이 왔다. 동생하고 같이 오라는 것이었다. 그때까지 엄마 집에 그 아저씨가 있었고 난 가기 싫었다. 난 동생을 혼자 보냈다. 이건 나중에 동생한테 엄청 사과했다. 그리고 그해 겨울방학 때 엄마를 보러 갔었다. 그런데 엄마의 행동은 생각 외였다. 그 아저씨가 날 싫어한다며 집에 오면 싫어할 거라고 했다. 문전박대였다. 난 그날 엄마 집 옥상에서 새벽 이슬을 맞으며 나에게 이불을 가져다 준 동생과 같이 별을 셌다. 그 다음날 엄마는 겨울방학 동안 돈을 벌라며 기숙사가 있는 공장에 데려다 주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근데 또 거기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는 다시 시골로 내려갔다. 그리고 그 후로 엄마를 찾지 않게 되었다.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엄마는 그날 기억이 전혀 안 난다고 한다. 난 엄마를 내가 낳은 자식이라도 키운 정이 없으면 아프지 않는 손가락은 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해했다. 나도 비슷하다. 엄마라고 하지만 밉지도 않았고 원망하지도 않았다. 아마 내가 부모를 원망했다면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는 없었을 것이다. 난 이 사실이 아프거나 괴롭지는 않다. 하지만 가끔 엄마가 불쌍하다는 생각은 든다. 난 아직도 내가 엄마를 버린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까? 며칠만 더 있으면 불금이다. 조금만 기운내자. 화이팅!